가재울 별 밑에 친구들과 함께 웃음 가득한 날 꿈을 꾸어요. 춤추고 노래해 맘껏 즐기고파. 여기 이 순간 모두가 빛나. 가재울 메타 중심 희망 가득 피어나는 곳. 청춘을 번쩍 들어 우릴 환히 비춰.
뭐 여러 가지 전자기기도 많고
재밌고 신기한 것들도 많아가지고
우리 동네에 이런 센터가 생겼다는 게 좀 기쁘고 설렜어요.
3D making 활동이랑 군집 드론이라고 드론 여러 개 코딩을 해서 그걸 가지고 활동을 했었습니다.
가재울 유스 파이터를 줄여서 GYF라고 댄스 동아리를 하고 있고
VR 기기를 쓰고 증강현실 속에서 3대3으로 피구를 하는 스포츠인 하도라는 프로그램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랑 대화를 하면서 내가 성장을 해가는 모습을 보면 되게 뿌듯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아빠가 집에서 기타를 좀 치는데요. 그랬더니 아들이 청소년 센터에 밴드 스튜디오가 있어요. 그랬더니 그러면 예약을 해줘. 그래서 아들은 피아노를 치고 아빠는 기타를 치고 주말에 밴드 활동을 한 적이 있습니다.
1층 로비인데요. 어떨 땐 분위기가 차분하고 어떨 땐 시끌벅적한 게 들어오자마자 아, 여기가 가재울 청소년센터구나 라는 걸 느껴서 되게 즐겁습니다.
유스테크룸이라고 하는데 3D 프린터기도 있고 3D 펜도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어서 정말 저에게는 가장 의미 있는 공간인 것 같아요.
아나운서에 대한 길을 한 발짝 한 발짝 다가갈 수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룸이 가장 좋아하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
좀 힘들다 하면 휴식 공간이 되기도 하고요. 땀을 내고 싶다 하면 헬스장이 되기도 하고 게임을 즐기고 싶다 하면 오락실도 되기도 하고 책을 읽고 싶다 하면 도서관도 돼서 다양한 곳이 합쳐진 종합 놀이터라고 생각됩니다.
제가 약간 마음을 놓고 자유롭게 활동할 수 있는 정말 청소년들에게 꼭 필요한 장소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한테.
1층이 굉장히 보안이 잘 돼 있다는 인상을 주거든요. 항상 청소를 깔끔하게 하세요. 안전하고 깨끗한, 믿고 맡길 수 있는 놀이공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이들의 꿈을 향하도록 도와주는 것 같습니다.
버스킹 했을 때가 가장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가장 열심히 준비해가지고 했던 마그네틱도 여러분께 보여드릴 수 있어서 정말 기뻤고
저는 동생과 같이 보드게임이랑 책을 읽었던 경험입니다.
거기에서 사진도 찍었는데 계속 똑똑한 모습이 보였기도 하고 또 즐거운 모습이 담겼기 때문입니다.
이 하도라는 프로그램을 하면서 땀을 쫙 뺀 다음에 사람들과 즐겁게 얘기를 하면서 수박을 먹었던 게 제일 기분이 좋았어요.
네, 앞으로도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처음 가졌던 그 열정과 비전 잊지 마시고 계속해서 힘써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가재울 센터
청소년
가재울청소년센터
화이팅!
가재울 청소년센터의 1주년을 축하합니다.
모두가 꿈꾸는 이곳에서 함께 미래를 만들자.